자, 그러면 파빌리온의 특정 죽음의 열기를 스투코프 자가라로 가봅시다. 스트 스트 스투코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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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 스트 스투코프 스투코프 스투코프. 근데 이거 해방선 고정모드 하면 안 끌려가나? 해방선은? 아까 어제 보니까 잠복한 거는 안 끌려가더라고요. 잠복한 거는 안 끌려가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가시지옥은 안 끌려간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면 노바는 해방선만 쓰면 되겠는데? 네, 어제 해봤는데 잠복하면 안 끌려가요. 관측선 고정모드를 어제 알았어야 됐어. 음. 그냥 노바 해방선으로 그냥 축축축 때리면 될 것, 될 것 같은데? 이거 하고 다음 판은 노바나 한번 해봅시다. 근데 진짜, 진짜 이거 죽음의 열기 생각보다 범위 엄청 넓어. 네, 그런 틀에서 벙커 스투코프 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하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사거리가 구래요?
수사적 표현이 실제 상황입니다.
나무가 그랬어요? 꺼, 꺼, 꺼라가 그랬습니까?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라네.
꺼라 꺼라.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움직이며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악한다고 합니다.
사정거리 구면은 엔간한 애들 거신, 거신이랑 비슷한 사이즈나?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거신 사업한 거랑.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뭐지? 폭풍함 쓰는데 폭풍함도 끌려가더라고요. 거의 최대, 최대 사정거리에 때리는데 폭풍함도 끌려, 끌려가더라고. 그만큼 거리가 넉넉합니다.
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 나타났습니다.
이거 감태 몇 마리 오던데요? 왜 오는지 몰랐는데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는 거겠죠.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점막, 점막이 필요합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I need 점막. 야, 멀다 진짜.
광물이 더 필요하네. 대군주 광물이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종림님이 한 대만 쳐드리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쳐드릴게요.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잠깐 일단 벙커 좀 짓고.
지금 당장이라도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네.
저비를 보이지 마라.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왜 안 오냐? 어제는 오더니.
새롭게 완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뭐야, 안 나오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우, 우르브 죽였는데 안 나오네요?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시선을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된 시민 어딨어? 아니, 그 일반 시민. 일반 시민 잡으면 어떻게 되지?
대군주
윽, 점막이 필요해.
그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슝, 슝.
잘 지켜봐.
이펙트 개 시원하다. 일반 시민 강제 어택 안 돼요? 공생충으로 죽이면 되지 않나? 공생충으로? 공생충 일반 시민 막 까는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어디 갔어 근데? 원래, 원래 본진 쪽에 있을 텐데 몇 마리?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역겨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보석 건물 완성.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뭐야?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아, 건설하다 망했네. 뭐야? 차원공학이 안 뺏어져.
변이 완료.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뱀 먹으신 분이라고요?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내, 내 방송에서 뱀 먹은 사람 한 명밖에 없을걸?
광물이 더 필요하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네, 그 한 분이신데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광물이 더 필요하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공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이 하고 싶으십니까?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뭐 얘네 돈을 왜 안 캐고 있어? 으아니! 사과를 하시다니.
광물이 부족하네.
좋은 사과 감사합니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배는 이따 풀어드릴게요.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방송 보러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음, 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laughs> 스투코프 공항 영상은 안, 안 옮겨져요. 고정임 얘네는.
자네
멀 터진다고요? 멀쩡한데요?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음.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광물이 모자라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
감탄 한 발에서 개 털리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광물이 더 필요하네.
용암 도용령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벙커를 원래 다 센터로 옮겨야, 옮겨놔야 되는데 그러면은 방, 벙커 방어할 게 없어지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뭐 들어왔어요? 벙커를 진짜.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아군 광물이 부족을 시작했네.
아니요. 공격이 곧 방어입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네.
하하하. 공격이 곧 방어입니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네.
진짜예요. 공격이 곧 방어임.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내 아포칼립스가 준비됐다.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공격이 감지됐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우리 동맹을 공격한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네. 변이 완료.
일꾼 다 털렸네.
동맹이 공격받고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공격에 나설까요?
혹시 가스 필요하시면 제 멀티가스 드십시오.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그대로 방치할까요?
내 일꾼 다 어디 갔냐? 근데 확실히 이거 아래쪽 지역이 고통이네. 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모자란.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자가라 이 맵은 가스 안 남을걸요? 가스 남으십니까? 지금? 부족하죠? 그냥 제 거 가세요.
광물이 더 필요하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아니, 내비두시면 제가 먹을 텐데 왜 그걸 먼저 가다 죽이십니까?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저는 수비를, 수비를 하고 싶다고요. 수비를.
영광의 전투를 시작한 완료.
죄송합니다. 나 됐어요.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laughs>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아니, 뭐 들어온 건 죽였잖아요. 오다가 죽은 것 뿐이잖아.
변이.
안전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그, 그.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즐길 준비가 되어.
괜찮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대군주를 더 생성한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는 영원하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대군주.
도령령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자갈할 때는 완전히 그냥 내비두면 알아서 그냥 자기가 끌어당겨 죽여요.
고생들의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자네 지게
뭔일 있어요?
분열, 분열충 변종이 맹독충 변종으로 진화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먼저 가서 팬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 교전을 펼치고 있네.
둥둥둥둥. 미나 어서오세요. 피프넬님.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민간인 센터로 옮겨야겠다. 충원하려고 오다가 다 죽네.
뭔일 있어요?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변이 완료.
음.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시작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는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뭐야, 겁나 큰 게네.
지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이거 사인이 방출기 취소하는 법 없어요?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그냥 아예 방출기 취소하고 싶은데. 저 아나운서 두 마리밖에 없어요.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자가라 죽어요. 이기나 이기나 이기나. 아, 파멸자 왔네. 이 대일이라 비겁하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역겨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레이더보다 더 잘 잡는 것 같기도 하고 개못 잡는 것 같기도 하고. 피닉스 그 있잖아, 탈달인의 블랙홀 범위를 이렇게 해줘야 돼. 솔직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탈달인? 그래야지 탈달인이 뭐 좀 규정하게 쓰이지.
아군 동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감염이 두 배면 렉도 두 배지.
적군이 건설 로봇을 노리고 있네.
얘네 은근히 튼튼하네 진짜. 빨리 죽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동맹이 추악한 저그가 진화를 마쳤네.
오예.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네.
했네.
감염이 두 배면 렉도 두 배지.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동남아에 버벅거림, 피씨방에는 버벅거림이 없어요?
아니, 뭐 이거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듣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래? 그런 문제였나? 피방이 인터넷이 좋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긴 할 것 같긴 한데. 안돼, 수영 놓쳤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먼저 가서 죽여라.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네요.
먼저 가서 기다리는 게 남는 자라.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폭풍 한 대, 감염된 해병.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자, 이건 죽었습니까?
그래, 알았다고.
찍어놓은 것 같은데 없어졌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여러분, 지금의 열기에서는 알렉산더가 날아다닙니다.
이 용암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인간은 수영사에서 방출이 다를 수 있어요.
이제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전투에서 적과
어떤 건물이든지 랠리 찍으면은, 그러니까 병력 생산하는 건물 빼고는 다 랠리 찍으면은 이거 사이, 사이온이 방출기로 바뀌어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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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근데 이 방출기 없애는 법 좀 있었으면 좋겠다.
자네의 희귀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이게 한 군데 일단 찍어놓으면 이쪽에서 나오는 애들은 다 죽게 되니까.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우르르르르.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적의 공격이 시작된다.
물량이 네 배면 공격도 세 배지. 근데 레이나보단 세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레이나의 밴시보단 아포칼이 쓸만해서 그런지 레이나보단 세네요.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딱 그렇게 느껴지네. 아포칼이 쿨도 짧아가지고.
내 아포칼리스가 준비됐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파우작 파우작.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지지. 감태요? 여기 나왔다가 조금 있으면 없어집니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응? 감태 원래 기본 지속시간이 백이십 초였나? 구십 초가 아니고?
변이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 정민간인이요? 모르겠네요.
아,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보르르르. 지지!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근데 그 tooltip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원래 구십 초인데 tooltip이 바뀌어? 지속시간이 백이십 초인 건 알겠는데.